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제로지코인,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갑작스럽게 십일월 요때 남들 떨어질 때 입질 오기 시작하더니 십일월 칠일 이틀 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반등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지금 나오고 있는 뉴스 때문이거든요. 정확하게 이번 영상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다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어 이거 너무 좋다, 이해된다, 어, 잘 가져왔네 생각해 주시게 된다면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특히 구독 버튼은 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 상황 보면 너무 혼란스러울 겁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하지만 뭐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뭐 신규 상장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걸까요? 호재가 있으니까 업데이트 일정 이런 게 발생하다 보니까 남들 다 떨어지는 순간에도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이런 걸 잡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이더리움 해킹 이슈 이후부터 계속 모든 코인장이 작살나고 있습니다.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분명히 추매를 하든 기다리든 좀 스트레스 받으면서 기다리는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일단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 손절을 해야 할지 감이 안 오고 어떻게 해야 할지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 많을 텐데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손실 보신 종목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종목 상담 도와드리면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구체적으로 안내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제로지코인 십일월 칠일 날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알고 계시나요? 헐트게임즈 이번에 제로지에서 서비스를 시작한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공식 오피셜로 공지를 내놓은 건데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어, 이게 생태계를 키워줄 수 있겠네, 기대감으로 그냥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거에 대한 여파가 꽤 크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로지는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쪽입니다. 그런데 게임의 에이아이 요즘 어떻게 붙고 있다? 그냥 필수로 붙고 있습니다. 개발하는데도 도움이 되겠지만 엔피씨 같은 거에 에이아이를 더해서 현실감을 더 높인다. 이게 매력도가 커지게 되다 보니까 유저들의 선택이 좋아지게 되고 반응이 좋아지겠죠. 실속도 좋아지는 이런 게 꾸준하게 보여지게 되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얘는 게임 하나만 이렇게 운영하는 게 아니라 여러 게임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유통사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에서 에이아이를 중개해서 여러 군데 우리의 서비스가 적용되는 이런 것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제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성기가 여기에서 오게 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지금 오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블록체인이다 보니까 엔에프티나 뭐 다른 부분으로도 확장을 해나갈 수도 있고 무궁무진하다는 거고요. 그러면 어 이거 충분히 어느 정도 올려줄 수 있는 힘이 있는 내용이네, 이해를 하면서 볼 수 있겠죠. 그럼 지금 예고 때문에 이 정도 올랐는데 정식 출시가 임박하면 어찌 될까요? 당연히 엄청나게 터지겠죠. 이 터지는 모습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때 십일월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일월 중순 얘기를 해놓은 만큼 길어봤자 이 주일 정도만 기다리신다면 이거 아주 맛있는 우리가 먹으러 가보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여기서 횡보하는 게 다 이유가 있고 버티고 돈 들어오는데 이유 있다 생각을 하면 어, 일정과 함께 여기 계속 눌려있던 이 이십일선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세가 훅 하고 바뀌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하면 상단까지는 기본적으로 갈 거고요. 여기서 돌파한다면 상장 가격까지 가게 되는 어느 순간 머리가 이렇게까지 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럼 나는 단타를 하겠다. 이거 가져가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상장 가격까지 돌파하고 추세가 안 꺾이면 어떻게 될까요? 단타 올스톱, 그냥 중장기로 가셔야죠. 왜? 단타 여러 번 하는 것보다 중장기 하나 먹을 때 수익이 훨씬 큰 경우들 여러분들 분명히 보셨을 겁니다. 그 타이밍이 지금 자리 잡고 있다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딱 며칠만 기다리면 되는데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쭉 가면 되는 겁니다, 그냥. 근데 그거는 나중에 고민해도 된다. 왜? 여기까지 가든 여기까지 가든 지금까지 많이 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뭐 기쁜 선택지라 뭐 행복한 고민이지 않습니까? 그럼 당장은 아, 일정이 떴네. 여기서 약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냥 기다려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어가는 것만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 뭐 충분히 여러분들 쉼을 느끼며 기쁨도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혼자 하려고 하니까 여기서 못하겠다 하신 분들 분명히 많을 거예요. 이해하는데 이거 그대로만 하면 되는데 뭐 한 걸음 부족해서 못 먹는다? 뭐 솔직히 바보죠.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제가 뭐 행동으로 어떤 식으로 나가는지 좀 보여드릴 건데 정확하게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이 제 개인 번호에 제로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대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하나하나 질의응답 받으면서 뭐 잘 모르고 걱정하는 분들 많을 테니까 제가 디테일하게 안내 좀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만든 자료들을 토대로 이 로드맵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걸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잡는 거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전략의 퀄리티를 높이는데 철저하게 집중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였는데 너무 괜찮다, 뭐 다 필요 없고 채널 성장을 뭐 도와주고 싶다 하신 분들 그냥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충분합니다. 제가 막 돈을 요청하고 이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한 번만 이렇게 부탁드리고요. 화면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제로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로지의 대응 방법 그리고 오를 만한 종목들을 선점해서 매주 제가 안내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연이은 금리 인하가 예고가 되고 있지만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 대형 알트코인들 뭐 싹 다 순환매가 올 줄 알았지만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억 물 건너갔나? 뭐 더 하락장이 오나? 멍거빈 사태가 다시 올 것인가? 많은 걱정을 하면서 초조하고 불안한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정보가 생명이고 그걸 대응할 줄 알아야 인류입니다. 제가 이런 부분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 믿져야 본전이다 생각하시면서 문자 남겨주시면서 문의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기회는 원할 때 생기는 게 아니고 제가 좀 도와드려 볼게요. 그리고 우리 홀더님들께만 수익을 가져갈 특급 티켓을 공개할 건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코인 시장을 뒤집어 놓을 엄청난 일 급 정보라는 거, 이렇게 입으로 엄청나다, 대박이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년부터 올해 초만 해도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트럼프 코인이 하루에 만 팔천 퍼센트가 상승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쏟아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코인이 이만 사천 퍼센트 폭등이 나와졌다라는 기사만 보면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해서 돈을 못 벌까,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게 되고 있죠. 십만 원만 투자했어도 육억 천사백오십만 원을 벌고 이만 육천백구십팔 퍼센트의 수익률로 지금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코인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과 불장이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정말 제대로 된 이 종목들만 가져간다면 우리가 상상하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코앞인데 욕심나지 않으실까요? 그러나 코인 불장이라고는 하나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 불장의 시간에도 하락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불장이라고 해서 돈을 다 벌 수가 있는 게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을 가져가셔야지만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는 올해 이십오 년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하는 테마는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에서도 이천이십오 년의 화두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라 말하고 있으며 트럼프 정부 역시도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비밀리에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냥 모든 준비는 끝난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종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 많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코인으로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 차트입니다. 이 코인 이번 불장에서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이렇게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 다져지고 있습니다. 바로 근래 들어 이렇게 폭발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개미 꼬시기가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번에 뭐 폭등기를 위해서 그 누구에게도 공개가 되지 않았던 아무도 알 수 없는 숨겨진 종목입니다. 이 코인 다가오는 폭등기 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코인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홀더님들께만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종목을 다 영상에서 공개를 바로 해버렸는데 보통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가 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렇게 너도 나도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서 세력들은 또 작전을 조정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제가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이게 제 개인 번호라서요. 이쪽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익행 티켓이라더니 그래서 뭐 그 티켓 얼마인지 돈부터 생각할 홀더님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냥 이 티켓 그냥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뭐 그런 걱정은 일단 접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많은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홀더님들은 수익 챙겨가서 좋고, 저는 우리 채널 홍보해서 좋고, 일석이조, 가재 잡고 도랑치고. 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얼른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홀더님들 수익나라로 가져갈 티켓 지금 놓치지 말고 챙겨가셔서 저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